내 이름은 직소. 언 10년 만이구나, 오소마츠.
에? 이치마츠인데요.
오소마츠? 내 이름은 직소. 언 10년 만이구나, 오소마츠.
카라마츠예요.
내 이름은 직소. 언 10년 만이구나, 오소마츠.
누구야? 왜 이런 짓을?
아싸! 아싸! 드디어 찾았다!
어?
10년 전이었다. 연극부였던 이 녀석은 나한테서 주인공 자리를 뺏기 위해.
연극부였던 건 카라마츠.
내 이름은 직소. 언 10년 만이구나, 카라마츠.
너 누구야? 나한테 왜 이래?
10년 전이었다. 연극부였던 이 녀석은 나한테서 주인공 자리를 뺏기 위해 대본 사이에 새 똥을 마구 발라놨지. 그때 죗값을 지금 치르게 해주겠다.
네가 그 녀석이야? 잠깐!
죽어라!
그거 하라고 시킨 거 토도마츠거든.
내 이름은 직소. 10년 만이구나, 카라마츠.
이치마츠라고요.
내 이름은
이치마츠라고!
죄송합니다. 내 이름은 직소. 언 10년 만이구나, 토도.
난 주시마츠인데. 아, 주시마츠라니까. 주시마츠라고! 주시!